몸매들이 어느 수준 다 이상이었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밤에는 누가 얼굴 봅니까? 다 불을 끈 상황이잖아요. <laughs> 이거 팩카? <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모조모의 알파고입니다. 오늘은요 진짜 재미있는 컨텐츠를 가지고 왔습니다. 전 세계에서 여기저기 방송됐던 재미있는 색다른 연애 방송들입니다, 여러분. 자, 이혼했던 남녀, 동성애자까지 전 세계에서 방송됐던 재미있는 연애 방송들이 있는데요. 한국에서는 너무 노멀한 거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궁금합니다. 딴 나라에서 이 연애 방송을 어떻게 하는지 오늘은 다 준비됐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재밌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돌리지 마세요. 제가 사랑한다는 말하고 사귀는 그런 행동들을 하는 거는 집사람이 처음인데, 나는 연애, 데이트를 처음에 집사람이랑 했다. 나 중동 사람이야. 그리고 연애하지도 안 했어요. 그냥 나 집사람한테 대놓고 결혼하자고 했어요. 중동 스타일. 일단은 이 연애 방송들의 원조는 어디냐? 예를 들면 김치의 원조는 한국입니다. 근데 연애 방송의 원조는 미국이에요, 여러분. 수많은 연애 방송들이 있다가 이제 미국 사람들이 연애 방송 수준을 좀 올렸습니다. 어떻게 하냐면요, 사람들 얼굴에다가 비현실적인 탈들을 입히고 그런 식으로 연애 방송을 시키는 거예요. 그 탈들도 보면 너무나 이색적인 것들, 뭐 돌고래, 뭐 메뚜기, 팬더 이런 식으로 하니까 진짜 사람이 상대방의 얼굴을 상상할 수 없게 만들어요. 이건 뭐냐면 외모 지성주의를 좀 약간 탈피하자. 사랑에 중요한 거는 겉모습인가? 사람의 영혼이죠. 무슨 개 같은 소리. 아, 이거 나의 짝이다. 나 이 사람이랑 있을 때는 너무 행복해 하면 그때 이제 탈을 벗어주는 거였는데, 여러분 그 영상들 보시면요, 얼굴을 몰라도 몸매들이 어느 수준 다 이상이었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밤에는 누가 얼굴 봅니까? 다 불을 끈 상황이잖아요. <laughs> 이거 팩카? <laughs> 진짜 그 사람이랑 대화를 하면서 그 사람의 진실이 느껴질 수 있을 때까지 대화를 통해 그 사람의 성격을 파헤치는 그러한 연애 방송이었습니다. 섹시 비스트. 근데 죽을 때까지라면 그 대화야. 왜냐면 남자 여자 40 이후로부터는
대화가 중요해.
일상생활에서 짜잘한 대화를 못하는 부부들이 이혼하게 돼 있어요.
중요한 거는 일상생활 속에 있는 짜잘한 대화예요. 오늘의 교훈이었습니다. 자, 미국이 이렇게 착한 연애 방송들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수위를 높이기도 했죠. 바로 Naked and Afraid 이라는 하나의 방송인데, 이거는 말 그대로 naked예요. 사람들 그냥 옷을 다 벗었습니다. 맞죠? 이거 무슨 연애 방송인지 아니면 야동인지 알 수가 없는 이상한 연애 방송이었는데요. 신기한 거 뭐냐면 다 있어. 여자, 남자, 동성애자 다 이렇게 섞여 있어요. 그리고 이제 섬에다가 갖다 그래서 이 사람들의 섬에다가 가다 놓은 거예요. 거기서 생존하라고. 그리고 기간은 21일입니다. 그리고 유일하게 주어주는 도구는 불을 데울 수 있는 방화구 같은 거예요. 왜냐면 밥을 그래도 좀 약간 잡아서 먹어야 되잖아요. 아무것도 없어요. 생존할 수 있을까요? 사람은 옷이 없잖아요. 이제 서로 시그널을 보내줘야 되는데 저는 여기서 이해하지 못했던 건 뭐냐면 남자가 시그널을 보내줄 때 너무 단순하지 않아요? 옷을 다 벗은 상황인데 시그널이 두 개밖에 없어요. On, off. 신기한 건 뭐냐면 이제 어떻게 보면 생존 방송이다 보니까 이성애자로 들어갔다가 동성애자로 바뀌어가는 사람들의 모습도 카메라에다가 담겼습니다. 인간의 심리가 어떻게 변해가는지, 이 연애라는 개념이 정확한 무슨 뜻인지를 볼 수 있는 진짜로 생존 플러스 연애 방송이었어요. 저는 19금이니까 오랫동안 볼 수가 없었지만 이렇게 봤거든요. <laughs> 여러분도 그 방송을 보시면 밑에다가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여러분 순맛으로 시작을 했는데 조금씩 조금씩 매운맛으로 가잖아요. 더 매운맛으로 다른 연애 방송을 소개해 드릴게요. 제목부터는 와 맵다는 느낌이 나요. 나라는 영국, 방송 이름이 Boy Meets Boys. 딱 봐도 동성애자 남자들의 연애 방송이에요. 2003년, 지금부터 20년 전인데 세계 최초의 동성애자 남자들을 위한 연애 방송을 만들었어요. 근데 신기한 건 뭐냐면 출연자가 15명인데 그 중에서는 이성애자 남자들도 있어요. 자, 야 그럼 이성애자 남자들 여기 왜 나오냐 할 수가 있는데 이제 이런 개념이에요. 자기네 전체 가림에도 불구하고 성공했다고 하면 돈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그 사랑에 빠진 다른 남자의 그 억울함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억울함을 돈으로 청구할 수가 있을까요? 자, 더 매운맛으로 갈게요. 이거는 무슨 연애 방송으로 봐야 되는지 모르겠어. 독일에서 이러한 연애 방송이 있어요. 연애 방송인지도 아닌지도 모르겠어. Big Sperm Race. 이거 뭐냐면 말 그대로 12명의 남자가 자기네 정자를 기증을 해가지고 연구실에서 그 정자들이 난자로 달려가는 거를 찍은 거예요. 제일 먼저 달려가는 정자의 주인한테는 포르쉐를 줘요. 이거 예능이에요? 이거 과학 시간이야. 이건 다큐멘터리 찍어야 돼. 솔직히 말하자면 이거 기사를 봤거든요. 제가 영상 못 봤어요. 이런 것도 있다는 걸 알려드린 거예요. 자, 그러면 한국은 어때? 한국에서도 이제는 신기한 연애 방송들이 반영될 예정입니다. 바로 쿠팡플레이에서 제인 리액션이라는 연애 방송이 조만간 선보일 건데요. 내용이 뭐냐면 똑같이 섬에다가 가다 놔요. 이거는 연애 방송들의 기본이에요. 섬에 가야 돼. 그리고 가가지고 사슬로 묶어놔요. 묶어놔면서 살아남아야 돼요. 그 섬에서 열흘 정도 보내야 돼요. 화장실 어떻게 하고 샤워는 어떻게 해? 궁금하시죠? 궁금하니까 이 방송을 기대하는 거지. 자, 쿠팡플레이 기대하겠습니다.
그리고 보너스, 대본 없는 얘기를 해드릴게요, 여러분. 그럼 중동에서 연애 방송을 어떻게 해요? 튀르키예의 경우를 말할게요. 진짜 히트를 쳤던 연애 방송이 있었어. saklambaç. 한국말로 번역하자면 숨바꼭질. 이 방송이 어떤 방송이냐면 벽이 있어. 벽 뒤에는 남자 3명이 있어. 벽 이쪽에는 여자 1명이 있어. 제작진이 만들었던 질문들이 있고 여자가 만들었던 질문들이 있고 남자들이 만들었던 질문들이 있는데 그 질문들을 통해서 남자 3명 중에 1명을 골라요. 고르고 난 다음에 이제 벽이 열리고 어떤 남자를 걸리는지를 얼굴까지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상금은 어떻게 하냐? 상금은 그냥 주는 거 아니에요. 그냥 첫 데이트 비용을 해요. 이 남자하고 여자는 일단 가서 데이트를 해요. 데이트하고 난 다음에 결혼을 해야 상금을 줍니다. 그냥 노는 거는 안 됩니다. 여러분, 여기는 중동이에요. 중동 스타일. 자, 여러분, 오늘의 요모조모는 세계 곳곳에서 보수적인 집안, 진보적인 집안에서 연애 방송을 어떻게 하는지를 이렇게 맛보기로 소개를 해드렸는데, 여러분이 이 방송들 중에서 재밌다고 생각하신 부분들을 이렇게 유튜브에다가 치고 따라 보셔도 되고 아니면 넷플릭스를 통해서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재밌다고 생각하신 주제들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우리는 에스콰이어에 있는 요모조모에서 앞으로 다룰 수도 있으니까 항상 소통하세요. 우리는 왜 있어요? 당신과 소통하기 위해서 있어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오, 에스콰이어 요모조모 알파고 2, 3년 넘게 가라. <laughs>